사무엘상 이 장 이십육 절입니다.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이 말은요, 사무엘이 어린아이, 청년, 성인이 될 때요, 하나님께만 인정받은 게 아니고 사람에게도 인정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우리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 펴보겠습니다. 예수는 그 지혜와 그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이게 뭐예요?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 육체로 오셨어요. 인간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인간과 하나님이 동시에 갖고 있는 분이죠. 인간으로 오셔서는 그 인간의 삶을 초월하지 않았습니다. 그와 같이 예수는 그 지혜, 지혜는 혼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키가 자라며, 이거는 육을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이거는 영적인 걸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뭘 얘기하려고 하냐면요, 우리의 성장은요, 영과 혼과 육이 균형을 맞춰야 합니다. 영적인 것만 막 굉장히 발달하고 혼과 육적인 것은 발달을 안 하면 안 돼요. 그래서 가정생활과 사회생활과 교회생활이 균형을 맞춰야 합니다. 제가 신학교 강의 때요, 이 얘기 굉장히 많이 했어요. 교회에서 기도는 다섯 시간씩 해, 여섯 시간씩 해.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근데 집은요, 엄청나게 지저분해. 저는 신학생들이요, 만약에 집 지저분하고 남편 밥 안 차려주고 아내에게 함부로 막 하잖아요. 저는 그 신학생한테 막 뭐라 그랬어요. 일부러 뭐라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한계가 있거든요. 균형을 맞춰야 돼요. 그 집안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 아내가 집안에서 어떻게 하는지, 남편이 집안에서 어떻게 하는지 그 겉모습을 보거든요. 우리 안에 성령의 역사를 못 봅니다. 그들의 행실과 그들의 말과 그들의 얼굴 표정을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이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이, 예수는 그 키와 육체, 그 다음에 그 지혜, 혼적인 거, 그 다음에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균형 있는 성장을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장 사십 절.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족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 위에 있더라. 이것도 다 영, 혼, 육의 균형 있는 성장을 말하고 있습니다. 잠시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과연 영과 혼과 육의 균형을 맞춰서 성장하고 있습니까? 다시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교회 생활과 가정생활과 사회생활, 육체 생활을 균형 있게 조화롭게 하고 있습니까? 반드시 이걸 해야 돼요. 이거 어제 제가 다른 말씀을 준비했다가 새벽 세 시 반에 하나님 오늘 무슨 말씀을 전할까요? 갑자기 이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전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반드시 성장하셔야 돼요. 성장이 없는 것은 죽은 거예요. 어떻게 성장을 안 합니까?
식물도 동물도 사람도 다 성장합니다. 한 스무 살 때까지밖에 키가 안 크던데요. 그건 육체의 성장만 멈춘 거고요. 그 이후에 혼적인 성장, 영적인 성장으로 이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은 천국 갈 때까지요, 계속 성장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여러분 스스로를 체크해야 합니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예요. 국가에서는 어떤 단체 모임을 못하게 합니다. 그러면 국가를 비방하고 그 다음에 국가에 대해서 뭐라고 하는 사람도 많아요. 잘못됐으니까. 맞아요. 잘못된 거. 잘못되게 정책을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요. 그러나 우리는 우리 영적인 성장을 우리가 스스로 해야 합니다. 작은 모임을 갖고 내가 기도 생활을 하고 내가 유튜브를 통해서 간증도 듣고 스스로 공부를 해야 합니다. 성경도 읽고요. 이렇게 해서 우리의 영혼을 관리를 해 나가야 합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온전한 성장을 이룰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이 하나님이 주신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꼭 필요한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목회자도 마찬가지고 평신도도 마찬가지고 지금은 단체 생활을 잘 못할 때예요. 그러면 성경에 둘 셋 모인 곳에 주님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속으로 속으로 모여서 뜨겁게 기도하고 뜨겁게 교제하고 뜨겁게 모임을 갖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큰 모임을 하지 말라고 하니까 다 놔버려. 아유, 기도도 놔버려. 성경 보는 것도 놔버려. 그러니까요, 사단이 좋아하고 있는 거죠. 더 박수를 치는 거예요. 우리가 더욱더 균형 있게 성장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떻게 하면 성장을 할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성장 이꼬로 열매입니다. 성장을 하면요, 반드시 결실이 있고 열매가 있어요. 성장을 하는데 결실이 없다. 이건 성장이 아니에요. 성장을 내가 반드시 한다. 영, 혼, 육 어느 부분이든 반드시 결실이 있습니다. 우리 잠깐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자녀이면 또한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 후사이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니라. 후사가 뭐예요? 상속자예요. 상속자는 곧 결실과 열매를 얘기합니다. 근데요, 반드시 고난이 동반된다는 거예요. 고난이 딱 오면 하나님을 인정해서 아, 이 고난이 무슨 의미가 있나 보다. 무슨 뜻이 있나 보다. 이렇게 해서 이것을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입에서 불평이 나갑니다. 마음에서 불평이 나가요. 이러니까요, 하나님이 더 그를 지도하지 못하고 인도하지 못하는 거예요. 잘 보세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인정하라는 건요, 마음도 인정하고 입술도 인정하는 거예요. 근데 마음에서 불만이 쌓이네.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지도하시리라. 인도하시리라. 근데요, 그 범사에는요, 안 좋은 일도 있고 좋은 일도 있다는 거예요. 형통한 날도 있고요, 곤고한 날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곤고한 날, 안 좋은 일처럼 보이는 것들, 그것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좋은 길로 인도할 수밖에 없어요.
이것은 하나님이 그의 명예를 걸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걸 믿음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생활 가운데 안 좋은 일이 딱 발생했다. 그것도 좋은 일이에요. 무조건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잘 보세요. 자녀이면 또한 후사랍니다. 후사면요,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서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후사는 곧 결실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이것은 성장한 자녀에게 후사로 이어진다는 거예요. 예수나 그냥 간신히 믿고 세상 사람인지 불신자인지 신자인지 구분이 안 되는 그런 사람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의 말씀에 목배임까지 순종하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막 살라고 노력하는 우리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후사라는 성장을 넘어 결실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더욱더 영혼육의 성장을 거두고 결실을 거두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금부터 그걸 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반드시 성장이 필요하고 성장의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한 거예요. 이제부터는 어떻게 하면 성장할 수 있는지를 여러분에게 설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읽으면서 설명할게요. 내가 참 포도나무요. 예수가 참 포도나무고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농부의 최고 관심이 뭘까요? 결실이고 열매입니다. 우리가 성장하면 반드시 결실과 열매가 있다 그랬어요. 무릇 내게 있어 과실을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다시 말해서 성장하지 않고 결실이 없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제하여 버리시고, 무릇 과실을 맺는 가지는 더 과실을 맺게 하고 성장하게 하고 결실을 맺게 하려 하여 이를 깨끗게 하시느니라. 삼 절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너희는 내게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였으니. 사 절 내 안에 거하라. 말씀을 듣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말씀 안에서 살으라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아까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 읽었어요. 그 말을 한번 듣고 끝나라는 게 아니에요. 집것자입니다. 그 말씀을 집을 삼아서 거기에 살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며. 말씀의 생활화가 되는 것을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다. 지금 이렇게 설명하는 겁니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을 때 과실을 절로 맺는답니다. 절로 성장한답니다. 절로 결실을 맺는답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오 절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포도나무하고 가지하고 뛸래 뛸 수가 있습니까? 포도나무 가지는요 포도나무예요. 내 팔 여기 있어요. 내 팔은 접니다. 거의 같은 거예요. 예수는 포도나무요 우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많이 성장하나니, 많이 결실을 맺나니, 많은 기도 제목이 응답이 되나니. 다 똑같은 뜻이에요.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가지가 포도나무에서 떨어지면요, 말라서 사람들이 밟고 다녀요. 그 다음에 땔감으로 쓰여집니다. 버려집니다. 육 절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리어 말라지나니 사람들이 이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여러분 가지죠? 포도나무는 예수예요. 예수께 떨어지면 그가 어떻게 된다고요? 말라요. 그 다음에 어디 들어가요? 불에 던져버린답니다. 게헨나, 지옥 간다는 소리예요. 불구덩이. 예수께 절대 떨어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칠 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이 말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사실 이 말은요, 영혼 육의 균형 있는 성장이 있으면 이런 뜻이에요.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과실을 많이 맺으면, 너희가 결실을 많이 맺으면, 너희가 성장하면, 다 똑같은 말이에요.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오늘 설교요, 참 중요한 겁니다. 사무엘도요, 그냥 하나님이 그를 택했다 그래서 하나님과 관계만 좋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과 사람에게 점점 인정을 받고 사랑을 받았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예수님도요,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셨어요. 그 키가 자라며 지혜가 자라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점점점 사랑받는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의 결론이 뭐예요? 예수님의 결과가 어디까지 갔습니까? 하늘 보좌 우편을 상속했어요. 거기서 하늘 보좌 우편이라는 소리는 가장 소중하고 가장 좋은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것을 얻는다 소리입니다. 예수님처럼 영, 혼, 육 균형 있게 성장하면, 사무엘처럼요. 그래서 이 말씀 듣고 그러면 아, 내가 이 부분에 좀 부족하구나, 이렇게 해서요, 균형을 맞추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게요. 이 신학교에서도 강의한 건데, 만약에 집안에 불신자가 많아요. 그러면 그 아내분이 교회에서 생활을 많이 하면 됩니까? 안 돼요. 그 아버지하고 시어머니하고 자녀를 더 많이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케어를 해줘서 사랑을 나타내줘야 합니다. 그 사람은 가정생활을 많이 해야 돼요. 물론 기도를 많이 하지만 그래야지만 예수를 자꾸 나타내주는 거예요. 근데 집안 사람들이 내가 기도를 교회에서 많이 하는 것을 다 인정해줘. 이해해주고. 왜? 다 믿음이 있으니까. 그런 사람은 교회에서 기도를 많이 해도 괜찮아요. 근데 집안 사람들이 다 불신자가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균형 있게 맞춰줘야 돼요. 그러면 보세요. 예수 믿는 사람이 기도만 많이 한다고 육체일이 잘 돼요? 내가 직접 발로 뛰어야 되잖아요. 물론 기도를 기본적으로 하지만 발로 뛰어야 합니다. 그랬을 때 이 사회생활이 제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런 집안에 불신자가 많은지, 내가 초대 예수 믿는 사람인지, 아니면 우리가 몇 대째 예수 믿는 사람들인지, 이런 걸 파악해서요. 영혼, 육 균형을 맞춰야 합니다. 교회생활, 가정생활, 사회생활, 육체생활을 균형을 맞춰야 돼요. 이렇게 했을 때요, 하나님과 사람에게 인정을 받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이 왜 욕을 먹냐? 이 균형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당장 시어머니가 아파서 죽을라 그래. 당장 남편이 아파서 죽을라 그래. 근데 교회 가야 된다고 교회를 가버리네. 하나님이 그걸 인정하겠습니까? 그거는 지혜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잘 케어해주고, 그러나 싸울 때가 있습니다. 신앙의 타협은 없어요. 싸울 때가 있습니다. 주일 예배를 못 드린다 한다거나 기도를 못하게 한다든지, 이럴 때는 싸워야죠. 예수를 못 믿게 한다든지. 이럴 때는 영적 싸움에서 반드시 승리를 해야 합니다. 나머지 모든 부분은 지혜롭게 할 수 있어요. 이 균형을 여러분이 좀 잘 맞춰서 아주 성장을 이루셔서요, 이 요한복음 십오 장의 복이 여러분의 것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다시 한번 읽고 마칠게요. 내가 예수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농부의 최고의 관심은 결실이고 열매예요. 한여름에 뙤약볕을 견디는 것은요, 그 열매 때문에 견디는 겁니다. 그래, 이것만 견디면 가을에 열매 맺어서 떼돈 벌 수 있어. 이겁니다. 무릇 내게 있어 과실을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성장하지 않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제하여 버리시고, 무릇 과실과 결실과 성장을 맺는 가지는 그 과실을 맺게 하려 하여 이를 깨끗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였으니 내 안에 거하라. 예수 안에 거하라. 말씀 안에 거하라. 그냥 듣고 끝나는 게 아니라 옥토가 되어서 그 안에서 삶이 되라는 거예요. 이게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같이 성장할 수 없다 이 소리죠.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예수는 포도나무요 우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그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성장한다는 겁니다.
말씀 안에 거하면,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면 그 사람이 결실하고 성장하고 과실을 많이 맺는다는 소리예요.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리어 말라지나니 사람들이 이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니라. 예수를 믿어도요, 세상 사람하고 똑같이 살잖아요. 그 사람 삶은요, 지옥처럼 바뀌어요. 칠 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팔 절 너희가 과실을 많이 맺으면, 성장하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우리 신앙생활의 목적이 뭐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 아니에요? 근데 말씀 앞에 그냥 거하면, 순종하면 그게 하나님께 영광이 된답니다. 내가 성장하는 게 하나님께 영광이 된답니다. 그리고 우리가 제자가 된대요. 제자. 제자가 되면 뭐가 좋냐? 능력이 따라와요. 마태복음 십 장 일 절에 보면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모든 문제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아도 내가 믿음으로 막 풀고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제가 신학교 때요, 강의 준비를 한 번 못한 적이 있습니다. 칠십 분 강의 동안 마가복음을 읽었는데요. 이건 저만 체험한 거예요. 그날요, 그 생도들 몸 안에서 악한 영들이요, 무지하게 나가는 거예요. 마가복음을 소리내서 읽었거든요. 제가 뭐 그런 얘기를 막 생도들한테 얘기할 수는 없었어요. 이제 저만 이제 느끼는 거죠. 야, 정말 이 말씀의 능력이 대단하구나. 제가 그 생각이 딱 나서요. 오늘 아침에 외할머니가 무당이었던 자매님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한테 내 설교를 꼭 들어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내 설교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 설교, 목사님의 설교를 많이 들어라. 근데 그 사람이 제 설교를 들었답니다, 아침에. 그 집안이 무당 집안이니까 그 사람도 약간 좀 신기 비슷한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를 하나님이 좋은 쪽으로 쓰는 겁니다. 좋은 쪽으로 변형시켜서. 근데 내 설교를 막 듣는데요, 귀신이 막 빠져나가더래요. 사탄들이 막 빠져나가더래. 아, 아침에 문자가 왔어요. 목사님 신기합니다. 내가 지금 신기할 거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 좌우에 날선 어떤 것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갠다 그랬어요. 당연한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능력이 없다? 뭔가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 저는 제 말을 많이 안 해요. 그래서 항상 성경을 근거로 해서 설교를 합니다. 그리고 성경을 다 찾고요. 내 말 전해서 뭐 할 거야? 의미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능력이 있다는 거. 이 말씀에 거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하시는 게요, 성장하는 겁니다. 결실을 맺는 겁니다. 그게 가지에 붙어 있는 겁니다. 붙어 있기만 하면 뿌리로부터 그 물관, 체관을 통해서 물하고 영양분이 가지를 통해서 공급이 되고 열매까지 오잖아요. 우리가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직접 내려와서 오늘날 불신자에게 전합니까? 어려운 사람 예수님이 직접 내려와서 그 사람을 도와줍니까? 아니에요. 믿는 우리를 가지를 통해서 그들을 안수하고 축복하고 케어하는 거예요.